아저씨 거기 있는 거 알아. 아저씨 거기 있는 거 알아.
어? 몇 초 안 남았어?
이거 추가 시간 있어.
어?
오케이.
따란.
어? 뭐야? 왜 추가 시간 안 나와?
내가 이겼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
추가 시간 없어. 박민준 나와. 너지?
그래 나다.
P4야. 미안해.
그래 나야.
민준이가
그래 나야.
아,
야 잠깐만, 민준이 야, 그럼 현준이 나 왜 쏜 거야?
그래 나야.
너가 나 봤잖아. 무서워서.
미친놈아.
박민준 씨 믿었습니다만.
아야, 빠르다는 좀 거리 좀 유지해라. 이러다 사람 치겠다, 씨발.
기현이가
빠르다는 거리 유지하라.
기현이 끝까지 이거 꼬라지 보십시오.
비켜라.
뭔가 안 왔습니다.
뭐야, 뭐야,
뭐야? 기현이를 죽여!
어, 씨발, 빠루단, 빠루단, 깜짝, 빠루단. 아.
진짜였어? 미친.
잘 가라.
오사마 빈라덴.
멍청한 놈들.
소민님 뭐 살짝 하냐?
아! 때리지 마세요. 아 진짜 때리지 마세요.
뭐야? 언제 왔어?
<laughs> 우와, 곤봉단님.
언제 왔어?
아이씨.
아, 그건 좀 안 돼.
그건 좀.
깜짝이야.
살려줘!
살려줘?
나 죽었고.
준호, 내가 살려줄게. 너 몸이 뜨거워.
개새.
현준 거기 샷건
아, 씨발.
안 차갑네. 차갑게 해줄게.
샷건인 줄 알았어.
스르르 막아냈어.
미쳤다 저거.